고구마 그냥 드시나요? 그렇게 먹으면 오히려 혈당이 더 오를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재료 하나만 더하면 같은 고구마가 혈당 조절에 도움되는 음식으로 바뀝니다. 무엇을 더해야 달콤한 고구마가 건강식이 될까요? 정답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화면 두 번 터치해보세요. 정답은 바로 계피입니다. 계피 속 시나몰데하이드 성분이 고구마의 당 흡수를 완화해 혈당이 천천히 오르도록 도와줍니다. 또한 인슐린 반응을 개선해 식후 혈당 급상승을 막는 역할을 하죠. 특히 따뜻한 찐 고구마에 계피 가루를 살짝 뿌리면 포만감이 오래가면서 달콤함도 건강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단 계피는 하루 1g 이하, 티스푼 절반 정도만 드시는 게 좋아요. 너무 많이 섭취하면 오히려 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. 오늘부터 고구마에 계피 한 꼬집. 작은 변화가 혈당 관리의 시작이 됩니다.